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4월 10일 월요일입니다.
4월 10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멈춰선 고리 2호기, 다른 원전 연장 속도 내야. 두 번째 제목은 커지는 세수 결손 위기, 포퓰리즘 경쟁 멈추라.
4월 10일 국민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1년 앞으로 다가온 총선. 여야, 쇄신과 선거 개혁 나서야. 두 번째 제목은 불성실 변호사 엄중 조치 않으면 사법 신뢰 무너진다.
4월 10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반도체만 문제가 아니다. 제조업 전 분야 침체 심화. 두 번째 제목은 국회 전원이 원론적 주장 상대 탓 말고 선거제 개편 성과내라. 세 번째 제목은 미 한국 정부 감청 정황 동맹 관계에 용납 못할 일.
4월 10일 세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삼성전자 실적 쇼크, 반도체 과잉 의존 경제 변화 모색할 때. 두 번째 제목은 거야, 보여주기식 정치쇼, 후쿠시마 방문으로 끝내야. 세 번째 제목은 당 3역 모두 영남 전광훈 논란. 여, 중도 확장은 포기했나.
4월 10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의원수 감축, 모른 채 외면할 일 아니다. 두 번째 제목은 과학 비웃는 괴담 선동, 국민 우롱, 쇼, 아닌가.
4월 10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총선 1년 앞둔 여당 새진용, 더 이상 국민 실망시켜선 안 돼. 두 번째 제목은 부총리도 시인한 세수 부족. 내년 예산 긴축 방향성 확실해졌다. 세 번째 제목은 급팽창하는 미전기차 시장. 제2반도체로 키울 기회다.
4월 10일 중앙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반도체 한파와 경상적자, 재정 방파제 잘 쌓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총선 1년 앞, 양당 독점과 대립 줄일 선거제 합의부터.
4월 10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검찰의 마약 수사 방해하는 민주당, 왜 이러나? 두 번째 제목은 방산 혁신 클러스터 유치한 구미, 국방산업 1번지로 도약 기대. 세 번째 제목은 위기의 삼성, 경상수지 또 적자, 이래도 기업 발목 잡기 계속할 텐가.
4월 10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교명도 바꾸는 지방대, 통폐 앞서 활로 찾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총선 디원년, 정치 혐오 방지할 개혁부터 나서라.
4월 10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중국인 총책 쫓는 대치동 마약, 발본색원할 법도 정비하라. 두 번째 제목은 국회 전원위, 기득권 내려놓고 선거개혁 합의 이뤄야. 세 번째 제목은 늦게나마 간호의료법 중재 나서는 당정, 그게 협치다.
4월 10일 서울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후쿠시마 여론까지 조작하는 야정치쇼. 두 번째 제목은 내일 기약하려면 영남 보수의 둥지 벗어나야. 세 번째 제목은 문탈원전이 멈춰 세운 고리 2호기 3조 날렸다.
4월 10일 한겨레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선거제 개편 전원위, 유식 절차로 끝나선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정부도 세수 펑크, 경기 후퇴 속 서민 지원 어쩔 텐가. 세 번째 제목은 또 진료 거부 선언한 의사협회, 국민 건강이 그리 가볍나.
4월 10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KBS 수신료 분리 찬성이 96%, 이게 국민의 냉정한 평가. 두 번째 제목은 이번엔 친일 횟집 소동, 갈 데까지 간 가짜뉴스 테러. 세 번째 제목은 1분의 1억 원씩 느는 나랏빚, 머지않아 한계 상황 올 거.
4월 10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총선 뒤 1년 인기 영합 경쟁 접고 개혁 경제 입법으로 승부하라. 두 번째 제목은 북도 핵어뢰 과시. 한미 정상이 핵우산 실효성 강화 방안 찾아야. 세 번째 제목은 수익 악화 기업 살려내야 일자리 지키고 금융 리스크 막는다.
4월 10일 강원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해빙기 잇단 낙석 사고, 급경사지 전면 점검을. 두 번째 제목은 내년 국비 9조 5천억 원 확보, 차질 없어야 한다.
4월 10일 디지털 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대로 가면 세수 펑크. 우려만 할 게 아니라 해법 내놔야. 두 번째 제목은 야 정치 편향 후보 방통위원 단독 추천, 방송장악 기도 접으라.
4월 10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 정보기관 한도 감청, 사실 확인하고 상응하는 대응해야. 두 번째 제목은 1분의 1억씩 나랏빚 느는데 세수 감소, 한마디로 곳간 비상. 세 번째 제목은 유튜버도 언론 중재 대상, 폐해 방치할 수 없는 수준.
4월 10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총선 1년 앞 민심 기반한 선거제 개혁 도출하길. 두 번째 제목은 재가동 추진 속 40년 만에 발전 중단된 고리 2호기.
4월 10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SNS 코인 활용 마약 유통망, 단속 시스템도 확 뜯어고쳐야. 두 번째 제목은 미 10년 후 신차 3대 중 2대는 전기차, 우리는 준비됐나. 세 번째 제목은 민주주의 질식시키는 러시아의 언론인 감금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